Hi there, students. 달려라제니쌤 제니입니다. 2023년 3월 고등학교 3학년 영어 23번 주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Whenever possible, 가능할 때마다 we should take measures, 우리는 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To re-socialize the information we think about. 재사회화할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요. 정보를요. 어떤 정보냐면 우리가 생각하는 정보를 재사회화할 조치를 좀 취해라. 첫 번째 문장부터 우리더러 이거 해야 한다고, 조치 취해야 된다고, 재사회화 해야 된다고 그 정보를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밑으로 쉽게 그 주장을 번복하거나 그러긴 힘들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하라고 시켰으니까 처음부터. 잡아볼게요. 지금 정보를 뭐 하라고? 재사회화 하라고. 근데 정보를 재사회화하라라는 말이 이렇게 딱 바로 이렇게 와닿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밑으로 얘기를 해주겠죠. 그걸 어떤 식으로 하는 것인지를. The continual patter. 이제 밑에 있습니다. 제잘거림. 계속되는 제잘거림인데 we carry on. 우리가 계속 가지고 다니는. 근데 어디에? In our head. 우리 머릿속에. 머릿속에 계속 제잘거리는 뭐 내 생각 정보겠죠. 정보. 자, 그것은 is in fact 사실 a kind of 일종의 internalized conversation. Internalized는 내재화된. 그러니까 inter가 아니죠. 여기 ize가 붙으면 뭐뭐화하다거든요. 그래서 내재화하다. 여기에 socialize도 사회화하다. 뭐 modernize 그러면 현대화하다 하듯이요. 그래서 일종의 내재화된 대화입니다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머릿속에서 막 제잘거리는 거 내재화된 대화야. 근데 그 내재화된 대화라는 말이 작게 안 와닿을 수 있어요. 그러면 likewise라고 하면서 이와 마찬가지로 many of the written forms, 많은 쓰여진 형태들이 그랬는데, 그러니까 아까는 내가 머릿속으로 이렇게 제잘거리는 그런 것들을 가지고 말을 했다면 이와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쓰여진 형태를 가지고 그것이 internalized conversation이다의 뭐 비슷한 표현으로 가져가겠죠. 우리가 아까 조금 이해를 못했던 그런 표현 이해 못했다면. 그래서 이런 형태인데 어떤 형태냐면 we encounter at school and at work. 학교나 직장에서 우리가 마주치는 그러한 어떤 쓰여진 형태들 요걸로 이제 다시 한번 더 설명을 해줄 건데 이렇게 그으면서 from exam부터 그러잖아. 시험부터. 그러면 여러분이 이 시험 요거를 딱 보는 순간 아, 요거 지금 쓰여진 형태를 가지고 요거부터 저거까지라는 말을 해주려고 하나 보다 하면서 이런 거 빨리 넘어가야 돼요. 평가 뭐뭐 아 뭐뭐에 이르기까지 에세이까지 이런 거 이렇게. 그래서 그런 쓰여진 형태들이 아, 이게 본동사죠. 이게 forms가 주어고요. 실제로 social exchanges입니다. 이게 바로 뭐다? 사회적 교환이라는 거예요. 사회적 교환. 그러니까 뭔가 아까 내재적인 뭐 이렇게 하니까 조금 뭔가 안 와닿 하는데 사회적 교환 하니까 조금 좀 와닿지 않아요? 사회적 교환 하니까.
사회, social, 사회적으로 이렇게 주고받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가로 열고 question, 질문 같은 거, 왜 질문 답변 왔다 갔다 하니까 뭐 스토리, 또 argument, 논쟁 이런 거, 그런 것도 그러니까 사회적 교환입니다. 라고 하면서 put on paper and addressed to 누구 이렇게 나가니까 얘는 동사가 아니겠죠. 과거분사죠. 그래서 뭐 종이에 쓰여져 가지고 이제 address가 주소고 동사로는 그 주소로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보내어진. 그래서 종이에 쓰여져 가지고 보내어진. To 누구에게 보내줬어? Some imagined listener or interlocutor. 밑에 별표 달려 있어요. 그 상상에 듣는 사람, 들어주는 사람, 화자 혹은 대화자. 그러니까 이거 이 말 못 알아들었어도 listener 잡으면 됐는데 굳이 또 별표까지 달아주신 거죠. 그럼 listener인데 이제 우리가 쓰여져 있기 때문에 실제로 내가 누구 사람 앉혀놓고 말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imagined 그런 표현을 쓴 거거든요. 그래서 그 어찌됐든 그게 사회적 교환이다라는 거예요. 요거. 그게 사회적 교환인데 그럼 재사회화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서 여기에 there are significant advantages, 상당한 장점이 있다. To 어디에는 turning 바꾸네요. Such interactions. Such interactions가 이 사회적 교환이잖아요. 그러한 interactions인데 at a remove는 또 별표 달려 있어요. 조금 거리를 둔. 그러니까 조금 거리를 둔 그러한 상호작용이라는 말은 약간 쓰여졌기 때문에 직접 앉혀놓고 뭘 한 건 아니니까 약간 조금 거리를 둔 뭐 이런 표현을 쓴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interactions를 back into 다시 뭐로 actual social encounters로 그러니까 실질적인 사회적인 만남으로 바꿔주는 거, 이거 정말 이점 있어요. 그래. 그러니까 실질적인 사회적 교환을 하라는 거지. 얘 하라는 거네요. 그냥 실질적으로. <laughs> 그래서 지금 정답이 조금 보이긴 하는데 혹시 리서치가 나오니까 그 연구 결과까지 확실히 우리 보고 답을 고르자라고 생각을 했다면 연구 결과까지 보죠. Research demonstrates that 연구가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엇 that절을요. The brain processes the same information differently. 뇌는 처리하더라는 거죠. 똑같은 정보를 다르게 처리해. 그리고 종종 more effectively, 좀 더 효과적으로 처리해. When 이때. 그러니까 다르게 처리하고 근데 효과적으로 처리할 때가 있는데 그때가 어떤 때냐? Other human beings are involved. 다른, 이게 결론이잖아요. 다른 인간이 연루되면 그때에 효과적으로 어떤 정보를 brain이 정보를 처리한다 라는 거죠. 정보 처리를. 다른 사람이 연루되었을 때, 나 혼자 있는 게 아니고 사회적 교환을 할 때 그런 말이겠죠. 그래서 whether 그것이 이제 우리가 그것들을 imitating을 하는 것이든 뭐 debating을 하는 것이든 exchanging 뭐 교환을 하는 것 이런 거는 빨리빨리 넘어가 버려야지. 협력을 하는 것이든 그것이 뭐 가르치는 것이든 아니면 수동이니까 배우는 것이든 어쨌든지 간에 다른 사람이 개입하는 거, 그 사회적 교환을 하려고 그것이 그때 처리를 정보가 더 효과적으로, 뇌가 정보 처리를 더 효과적으로 해주더라. 그래서 이제 가면 안 될까요? 정답 찾으러? 마지막 문장 <laughs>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냥 읽어버릴까요? We are inherently. 우리는 내재적으로 social creatures, 사회적인 창조물이에요. 그리고 our thinking, 우리의 사고는 benefits, 이득을 얻습니다. From 뭐로부터? Bringing, 데려와서 other people을 into our train of thought. 다른 사람을 어디로 데려와요? 우리의 일련의 사고 속으로 데려와. 우리의 정보 속으로 다른 사람을 데려온다. 사회적 교환을 한다. 요 얘기죠. 사회적 교환을 하게 된다. 그러면서 benefit을 얻는다 라고 했습니다. 정답 찾아볼게요. Importance, 중요성 of processing information, 정보 처리의 중요성인데 via 뭘 통해서? social interactions, 사회적 상호작용을 통해서 정보 처리를 하는 거의 중요성. 바로 정답이겠죠? 정답이죠. 2번은요. Ways of improving social skills. 사회적인 기술이니까 사교술. 그 사교술을 향상시키는 방법들, through 뭘 통해? physical activities. 신체적인 뭐 활동을 통해. 뭐 마라톤 같은 거 했나 보죠, 어디서. 그래서 서로 친하게 사교를 쌓았나 봐요. 그런 말 없죠. Necessity, 필요성인데 of regular evaluations. 뭔가 규칙적인 정기적인 평가의 필요성인데 of cognitive functions, 인지기능. 인지기능이 똑바로 잘 돌아가는지 뭐 정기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는 거 없습니다. Influence of personality traits, 개인적인 특성이니까 뭐 개성 같은 거잖아요. 개성의 영향, on 어디에 끼쳐진, social interactions, 사회적 상호작용에 끼쳐진. 같은 단어를 지금 조금 중요한 토픽을 반복을 해가지고 그 함정을 파고 있는 것 같긴 한데요. 개인적인 특성의 영향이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뭐 성격이 소극적인 애들은 상호작용을 잘 못하고 뭐 적극적인 애들은 어쩌고 그런 말 하지 않았기 때문에 고르면 안 되고요. Socialization, 사회화, as 뭐로서의 a form 형태로서 무엇에 internalized social control, control 통제. 그래서 지금 답은 확실하게 지금 1번을 보면 정답이 보여요. 나머지 보기들이 조금 해석이 까다롭다 하더라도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 오늘 23번 주제 문제 마무리하고요. 우린 또 다음 문제에서 만나요. 안녕.